안녕하세요, 수리지입니다. 자, 실수 a에 대해서 함수 에프엑스는 삼차 함수이고 이렇게 삼차 함수가 있어요. 그죠? 이 에프엑스 위에 점 a점과 b점, a점은 영 콤마 이라고 했어요. 영 콤마 이, 이 점이 x에다 영 집어넣으면은 이가 나오네. 그죠? a점은 영 콤마 이예요. b점은, b점은 여기에 x좌표 값이 이란 이야기죠. 그죠? x좌표 값은 이고 y좌표 값은 에프의 이라 그랬어요. 에프의 이. 에프의 이는 구할 수 있어요. 그죠? 먼저 에프의 이를 구해보면은 이 대입시키니까 팔 나오고 이 대입시키면 이 하나 나오고 마이너스 십이네요. 그쵸? 플러스 이가 돼 있고 플러스 이예요. 그럼 이거 전부 없어지고 나니까 이에이가 됐네요. 좋아요. 좀 정리가 됐어요. 여기는 이에이다 이거죠. 자, 이 점에서의 접선, 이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려면은 뭘 해야 되죠? 기울기를 알아야 되니까, 그죠? 기울기는 F'으로, 자, 미분계수로 에프프라임 엑스를 구하게 되면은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a가 됐는데, A점에서 기울기는 뭐죠? F'의 영이죠. 그죠? 영 대입시키니까 a가 나왔어요. 기울기가 a이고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자, 직선 얼마죠? 직선 L은 접선의 방정식 L은 어떻게 구해지냐면은 이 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a인 거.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y equal a의 x 마이너스 영, 그죠? x 마이너스 영 플러스 y절편 이. 직선 m을 구하려면은, m을 구하려면 기울기는 여기다 이 대입시킨 거, 그죠? 자, f'의 이가 기울기가 되는데 이 대입시키니까 얼마냐면 십이 마이너스 십 플러스 a가 돼서 얼마 나왔죠? 이 플러스 a가 됐네요. 그러면 기울기는 이만큼이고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m이 됐어요. m은 얼마 나오냐면 음, y는 x 마이, 아, 기울기 기울기가 얼마냐면 이 플러스 a가 기울기인 거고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에이 되겠죠. 이 이에이를 지나면서 기울기는 이거 그래야 되는 거죠. 그죠? 그런데 이 L이라는 직선과 M이라는 직선이 M이라는 직선과 M이라는 직선의 교점이 직선, 만나는 점이 X축에 있다 그랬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 직선의 X축에 있는 점, 이 M이라는 직선의 X축에 있는 점, X값이 같다는 이야기잖아요. 그죠? 여기서 Y가 영일 때, Y값이 영일 때 X값을 구하게 되면 얼마 나오죠? 마이너스 A분의 이가 되네요. 그죠?
이것도 식을 좀 정리해보면 이렇게 써지는 거죠. 이 플러스 a의 x 마이너스 일을 곱하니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그죠? 그 다음에 얼마 나오냐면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이에서 없어졌어요. 자, 그러면 얼마 나오면 y가 영일 때 값이란 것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y가 영일 때 x좌표 값이란 것은 이거 이항시킨 다음에 이걸로 나누니까 얼마 나오냐면 이 플러스 a분의 사가 됐어요. 그쵸? 이 좌표값과 이 좌표값이 같다는 이야기예요. 마이너스 a분의 이오고, 그죠? 이 플러스 a분의 사하고 같다는 이야기예요. 여기를 지금 이쪽을 이렇게 이렇게 보세요. 어떻게 보냐면 이거 플러스하고 여기다 마이너스 붙여주고 분자를 같게 만들어 주려면 여기에다 이를 곱해주면 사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다 이를 곱해주면 마이너스 이에이가 되는데 그 값이 분자가 사로 같을 때 분모도 같아야 되는 거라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항시키면 삼 에이고 이항시키면 그러므로 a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나왔네요. A 값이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됐어요. 그렇죠? 에프에이라는 것은 아까 여기 에프에이 구했잖아요. 그렇죠? 에프에이는 이거니까 결국 얼마냐면 에프에이라는 것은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돼서 결국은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될 것이고, 자, 그러므로 구하고자 하는 육십 곱하기 절대값 에프에이라는 것은 육십 곱하기 얼마? 이거 절대값 씌우니까 삼분의 사가 될 것이고 이십에다가 팔십이 나오네. 다음은 팔십입니다.